哎，你是喝波霸还是喝那个啊？喝喝喝三拼啊？
随意啊，我无所谓。
三拼里面有波霸、什么布丁和那个仙草。
嗯，我不。
你喝什么啊？
식당 주인이 시원하게 목을 긁고 있어요. 손님 앞에서 숟가락으로 말이죠. 정말 시원해 보이네요. 그쵸? 여기가 바로 엄마 육수 맛집.
这是高手。
오늘도 중국은 평화롭습니다. 배가 고파서 배달시켰는데 밥이 좀 이상해요. 밥인데 왜 실이 생기는 거죠? 나토인가요?
중국의 엽기 요리 중 하나입니다. 새끼 돼지를 통째로 삶아 먹네요. 비위가 약한 전 보기가 힘드네요.
오늘도 중국은 평화롭습니다.
평화로운 대륙 엽기적인 먹거리를 소개한다. 바로 쥐고기찜이다. 중국의 한 지방의 특산품이다. 나는 보기만 해도 토할 것 같다. 오늘도 평화로운 중국이었다.
你对我好，我心里都知我学学这个你都知道，我学学这个。